이거 맞아? <laughs> 그냥 이렇게 꽂아, 이렇게.
야, 민경이 결혼식 때 앞머리 까도 되겠? 근데 이거 먹고 배부를 수도 있어. 너네 맞아.
축하합니다.
우리 삼 층에서 들어가잖아. 우리 맨 끝으로 가서 올라가서 삼 층으로 가도 돼?
안 돼.
왜?
너 편하게 해줄 수 없어.
그러면 나는 내일 필요한 단계 있고. 아, 한 며칠 전부터 아니 아니.
나 템포 있어. 자, 두 번째 시도입니다. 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.
움직이지 않았어?
움직였어. 약간 점프. 야, 점점 봐봐. 봐봐, 이만큼. 야, 진짜? 엄청 움직였어. 무슨 얘가 엉덩이를 안 떼는데. 죄송한데 저 조만간 <laughs> 너는 밖에 있을 것 같아. 어, 그래, 한번 해보자. 하나, 하나, 둘, 셋. 됐다니까? 되고 있어. 됐어? 야, 밑에 집에서 쫓아가는 거 아니야? 오케이. 아이씨. 여기까지 할게. 아이씨.
아니, 진짜 펜션 놀러 온 것 같아.
저 새소리 가짜인 줄 알았지.
안 열려. 친구들이랑 거제도 가기 전에 장 보러 왔어요. <laughs>
일 킬로그램 사야지.
네 명이요.
한 일 킬로그램 사시면 돼요.
아, 넉넉해요?
기름이 마, 많은 게 맛있지 않을까?
아, 그래?
아니, 요거도 비슷한데 밀키트 하나 살래?
<laughs> 기름이 덜한 걸 살려 했더니. 그래?
묵은지 비빔국수 맛있겠다.
야, 묵은지 김치찌개 맛있겠다.
그럼 이거 먹을까? 만 칠천구백 원이나 해?
야, 너무 비싸다. 이거 먹자. 이 정도, 의정부식 부대찌개.
순두부도 맛있어. 아, 그래? 또 너 뭐 산다 그랬는데?
잔뜩 샀어요.
수입 맥주 사.
친구 생일 케이크 사러 왔어요. 아, 너무 예쁘다. 뭐라고? 뭐라 했어, 방금?
옥수수랑 단호박 중에 뭐가 맛있을 것 같아? 이거 근데 흑임자 삼 단 갸또는 쇼콜라라는 건 초콜릿이 있다는 거 아닐까?
그런 거 같아.
그럼 타르트를 먹어야 하나?
음, 맛있겠다. 가자. 안녕.
브런치 먹으러 왔어요. 안녕하세요. 맞아, 난 프레
세 개 시켜? 에, 에 치아바타? 아, 샌드위치도 있네. 아, 맞네.
아니, 어디서 커트러리가 이런 말.
귀여워. 에그이네린이다.
음.
맞네, 양이.
좀 적다고 했는데. 그러니까 이불이 왜 없었어? 이불을 준 게 아니잖아.
어, 멋있어요. <laughs> 진짜 끝났네.
늦어, 늦어.
이거 뭐야? 아, 이거 카모마일인가? 어머, 예뻐. 방에 한번 가볼게요. 화장실도 아주 예뻐요.
오빠 보여줘야지.
아, 여기 이게 다 따로 있네?
너무 시원해.
어, 귀여워. 여기 침대가 이렇게 돼 있어서 마음에 든다.
그래?
내가 그랬잖아, 일자로 잔다고.
일자 좋다.
어, 쫄롤롤롤리. 아, 귀여워.
물을 저렇게 튀긴다고?
야, 너 수영장 민폐녀냐?
라면도 있고,
응, 고기도 있는데 뭐. 아, 고기 있고, 까까 있고,
자를 거지. 아, 닦을 거지, 이거 다.
응.
백 밀리리터.
당황, 당황.
이게, 이게 몇이니? 이 리터.
이 리터니까 절반. 이만큼.
그래.
됐다. 물 많이 있네.
고기 덜어야 돼, 고기.
응.
소고기, 소고기. 이제 그래서 소고기를 넣고.
저스미터 만들 거 있는 사람.
응?
없지? 빨래대도 있어.
그래, 내가 그거를 시도하려고 했는데. 너 좋아하는구나? 나 콩나물 너무
언제 또? 소고기를 아니야, 아니야.
뭐 너한테 쏘. 나는. 야, 너 쉬어라.
목이 들어왔어, 어떡해.
해놓고, 켜놓고 나갔다 오면은 죽을 거야.
위험하거나 이쪽에서 많이 타가지고 저희 반대쪽 우리 중재아저씨 오늘 두 시간 정도 삼십 정도 네, 올려가지고 위에다가 올려주시고, 네네네, 올려주시면 그다음 뚜껑 닫으면 온도가 이백오십, 삼백 도까지 올라가요. 그대로 한 삼십 초 정도 그대로 두시면 알아서. 네? 네.
둘 중에 하나는 먼저 구워야 되지 않겠어?
그니까.
너무 센. 근데 여기는 진짜 불의 직방이긴 해.
맞아.
글램핑 이런 거 가면 재밌잖아. 근데 그거 에어컨이 있으니까 그런 건가?
나는 글램핑도 재미없어.
그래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